실파를 송송 썰어 주겠습니다. 다진 쇠고기 백오십 그램 준비했고요. 여기에 소금 조금 넣겠습니다. 간장 두 큰술 넣어주고요. 청주 세 큰술 넣겠습니다. 물 두 큰술 넣겠습니다. 설탕 한 큰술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생강가루 조금 넣겠습니다. 이렇게 양념을 하고 십 분 정도 숙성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소고기 숙성시킬 동안 계란 스크램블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소고기를 볶아 보겠습니다. 기름을 좀 둘러주고요. 여기서 국물이 다 졸 때까지 볶아주겠습니다. 후추 좀 넣어줄게요.